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제 차키입니다. 가족과 자동차가 함께하는 특별한 영화관으로 가기 위한 제 새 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 네, 오늘 부산시민공원에서 아주 특별한 가족 행사가 열렸습니다. 바로 애지중지 우리가족 박스자동차 시네마데이인데요. 온 가족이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들부터 영화, 상영까지 한다고 합니다. 어떤 행사인지 지금 함께 둘러볼까요? 이 행사는 부산시가 주최하는 함께 육아 인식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육아가정을 응원하고 출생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다고 합니다. 특히 부산형 육아친화마을 사업에 참여하는 9개 구군이 모두 함께하는 첫 번째 협동사업이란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자동차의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모형들이 있잖아요. 좀 위에를 살짝 이렇게 뾰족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 봐요. 우와, 이게 왜 이렇게 진심이에요, 이 박스 자동차에. 저는 지금 옆에서 아, 내 차 좀 괜찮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저희 친구가 이제 군대나 밀리터리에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군용 탱크를 이제 박스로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고 해서 이제 좀 만들어 본 시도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네네.
여기는 보니까 약간 사이렌이 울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가 좋아하는 소방차를 만들어 봤어요.
이 소방차는 아이의 꿈인데 <laughs> 아버님의 꿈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오늘 몇 등 예상하십니까?
1등!
1등! 소방차 축하드립니다. 와우! 여러분, 2024 모빌리티 쇼 기억나십니까? 제가 거기서 제 드림 카를 소개해드렸는데 오늘부터 제 드림 카는 바로 요 녀석입니다. <laughs> 제가 미래에 꿈꾸는 우리의 가족의 얼굴을 그려봤는데요. 이 미래의 가족들을 떠올리면서 애지중지하는 마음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예쁘죠? 띠디빵빵. 자, 일단 저는 자동차도 다 만들었고 주변에도 좀 둘러봤는데요. 아직 영화 상영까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주변에 부대 행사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창의력을 뽐내는 특별한 종이 가면 만들기. 사이좋게 찍어요. 우리 가족 네컷 사진. 반짝반짝 풍선 버블쇼 같은 다양한 부대 행사도 함께했습니다. 이야, 다들 즐거워 보이죠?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무는 다솜광장에서 옹기종기 모여 앉아있는 가족들과 함께 초가을밤의 무비 데이를 즐겨보니까요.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아이와 함께 육아 아빠단을 하면서 참 많은 걸 느끼고 아빠로서 많은 책임감과 그리고 아이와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저와 함께했던 애지중지 우리 가족 박스자동차 시네마Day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정말 가족과 같았던 우리 부산 시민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부산시는 앞으로도 육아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애쓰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